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Up.
네, 안녕하세요. J.Clover입니다. 23년 9월 3일 일본 퍼플 4강 두 번째 경기는 레스큐 에이스 대 패왕 오드아이즈의 경기로 진행됩니다. 먼저 선공은 패왕 오드아이즈의 성공으로 경기 진행되고 main phase 어리석은 매장을 발동, 덱에서 다크브룸을 묘지로 보내고 묘지로 간 다크브룸의 효과, 자신을 특수, 이어서 소환 성공한 다크브룸의 효과로 덱에서 패왕문의 마술사를 서치, 이어서 초천신룡을 발동, life 500을 지불하고 덱에서 아크 펜듈럼을 서치, 이어서 아크 펜듈럼 세팅, 프리스트를 세팅, 프리스트의 효과, 묘지에 있는 초천신룡을 패로 회수하고 자신이 파괴됩니다. 이어서 아크 펜듈럼 효과, 덱에서 디졸버로 특수, 이어서 디졸버 효과, 자신과 아크 펜듈럼을 소재로 보텍스 드래곤을 소환, 이어서 패왕문의 마술사 세팅, 패왕문의 마술사 효과로 자신을 파괴하고 덱에서 제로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조커를 소환, 조커 효과, 덱에서 펜듈럼 매지션을 서치, 조커와 다크브룸을 소재로 일렉트럼을 소환, 일렉트럼 효과, 덱에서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을 extra deck 앞면으로 두고 이어서 일렉트럼 효과 제로를 선택하고 제로를 파괴하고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을 가져온 뒤 일렉트럼 효과 1, 그리고 아스트로그래프 효과 2로 아스트로그래프를 특수 후 이번 턴 파괴된 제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일렉트럼의 효과로 한 장을 draw, 이어서 또다시 초천신용 효과 life 500을 지불하고 덱에서 아크 펜듈럼을 서치, 이어서 아스트로그래프와 일렉트럼을 소재로 엑시드를 소환, 엑시드 효과, extra deck의 앞면에 있는 아스트로그래프를 다시 회수합니다. 이어서 아크 펜듈럼을 세팅, 그리고 패왕문 제로를 세팅, 엑시드의 효과로 패에서 펜듈럼 매지션을 특수하고 펜듈럼 매지션 효과, 펜듈럼 존에 있는 아크 펜듈럼과 제로를 파괴하고 덱에서 몽키버드와 레이디 양주를 서치합니다. 이어서 아스트로그래프 효과, 자신을 특수 소환하고 이번 턴 파괴된 프리스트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몽키버드로 세팅, 몽키버드 효과, 덱에서 젠틀루드로 서치, 이어서 레이디 양주를 버틀러로 버리고 발동, 덱에서 두 장을 draw합니다. 이어서 젠틀루드로 세팅, 펜듈럼 손으로 다크브룸과 패왕문의 마술사를 쏘고 패왕문의 마술사 효과, 덱에서 패왕청룡의 혼을 서치합니다. 이어서 펜듈럼 매지션과 다크브룸을 소재로 시민의 수문장을 소환한 뒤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레스큐 에이스의 턴, 이어서 standby phase, 시민의 수문장 효과 발동, 네, 그 뒤 main phase, 에어 호이스트로 소환, 에어 호이스트 효과, 거기 체인으로 엑시드, 체인으로 에어 호이스트로 발동, 패에서 하이드런트를 특수, 엑시드 효과로는 펜듈럼 매지션을 특수, 에어 호이스트 효과로는 이머전시를 서치, 처리 후 펜듈럼 매지션 효과, 펜듈럼 존에 있는 카드 두 장을 파괴하고 덱에서 조커와 프리스트를 서치합니다. 그리고 파괴된 젠틀로드 효과, 볼릿을 세팅, 네, 이어서 하이드런트 효과, 거의 체인으로 보텍스 효과 발동, 체인으로 이머전시, 거기에 체인으로 우라라, 이어서 체인으로 지명제로 우라라까지 무효시킵니다. 네, 이머전시 처리로는 터블런스를 특수하고 보텍스로 하이드런트의 효과를 무효시키고 파괴시킵니다. 덱에 돌리는 카드는 아크 펜듈럼을 덱에 돌리고, 이어서 터블런스 효과, 덱에서 이머전시, 얼러트, 레스큐, 이신피시를 세트, 이어서 디폰을 특수, 그리고 battle phase. 여기서 익시드를 어떻게 했는데, 여기서 펜듈럼 존에 있는 블레스 효과, 엑스트라 덱의 앞면에 있는 펜듈럼 몬스터 수 곱하기 300으로 상대 몬스터의 공격을 낮추는 능력을 발동합니다. 현재 몬스터 수는 8장, 그리고 엑시드의 효과로 필드에 있는 펜듈럼 몬스터 수만큼 곱하기 100이 올라와서 티폰이 역으로 전투로 파괴되고 life damage를 입힙니다. 이어서 main phase 2에 카드 한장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는데 end phase 패한 천룡의 혼으로 아스트로그리프 매지션을 release하여 extra deck에서 스타브 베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리빌리언 엑시즈 deck에서 아크 펜듈럼을 제외하고 해양형 즈아크를 융합 소환합니다. 이어서 즈아크의 효과, 상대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 네, 그대로 태양 오드아이즈의 턴, main phase 엑시드와 펜듈럼 매지션을 소재로 아폴로사를 소환, 이어서 심연의 숨는 자, 태양문의 마술사 즈아크를 공격 표시, 그리고 보텐스 드래곤도 공격 표시하면서 네, surrender로 첫 번째 게임 패왕 오드아이즈가 가져가게 됩니다. 두 번째 게임은 레스큐 에이스의 성공으로 경기 진행됩니다. Main phase 제보사냥의 악마로 디아벨스타를 서치. 손패 제보사냥의 악마 3장이나 있네요. 제보사냥의 악마를 버리고 디아벨스타 툭 쏘고 디아벨스타 효과, deck에서 원제보를 세트, 이어서 세트와 원제보 효과로 디아벨스타를 묘지로 보내고 deck에서 하이드런트를 특수, 이어서 하이드런트 효과, deck에서 프리벤트를 서치, 그리고 하이드런트를 소재로 링크리버를 소환, 프리벤트 효과, 묘지에 있는 하이드런트를 제외하고 자신을 특수합니다. 그리고 프리벤트와 링크리버를 소재로 경위를 소환, 묘지를 보내진 프리벤트 효과로 하이드런트를 특수하고 하이드런트와 경위를 소재로 아우로라돈을 특수, 아우로라돈 효과로 토큰 세체를 특수, 그리고 아우로라돈 효과로 토큰과 자신을 release하여 deck에서 오라이온을 특수, 오라이온과 토큰을 소재로 엑셀 싱크론을 소환, 그리고 오라이온 토큰이 다시 나오고 엑셀 싱크론 효과, deck에서 제트 싱크론을 묘지를 보내서 레벨을 한 단계 내립니다. 엑셀 싱크론과 토큰을 소재로 레벨 7 라이트닝 마스터를 소환, 그리고 제트 싱크론 효과, 패에서 마지막 제보사냥 악마를 버리고 제트 싱크론 특수고 토큰과 제트 싱크론을 소재로 아크 디클레어를 특수, 이어서 에어호이스트로 일반 소환, 에어호이스트의 효과, deck에서 이머전시를 서치하고 이머전시를 발동, deck에서 터뷸런스를 소환하고 에어호이스트를 release합니다. 그리고 터뷸런스 효과, deck에서 레스큐, 이스팅기시, 이머전시, 컨테이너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제보상의 악마로 원제보를 deck 아래 넣고 deck에서 한 장을 draw. 네, 여기서 그대로 end를 하고 패왕의 턴, draw phase, 레스큐로 발동, 묘지에서 프리벤트를 특수. 네, 그대로 main phase 라이트닝 마스터, 프리벤터, 아크 디클레어 제물로 라이신용 구체형을 일반 소환, 그리고 battle phase, 그리고 battle phase 종료 시 기랑승부로 발동, 여기에서 체인으로 이머전시로 발동, deck에서 에어호이스트를 특수하고 터뷸런스를 release합니다. 나머지 카드는 기랑승부에 의해서 뒷면으로 제외, 그리고 에어호이스트 효과로 deck에서 얼러트로 search, 이어서 main phase 2 용의 염묘로 발동, 거기에 대한 체인으로 오라라. 네, 이어서 몽키버드로 세팅, 몽키버드 효과, deck에서 펜듈럼 매지션을 search합니다. 이어서 라이트닝 브룸을 세팅. 여기서 펜듈럼 선으로 펜듈럼 매지션을 소환했는데 원래 몽키버드의 효과 때문에 스케일이 지금 1이 아니라 4가 된 상태인데 이거는 미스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수소환된 펜듈럼 매지션의 효과로 몽키버드와 라이트닝 브룸을 파괴시키면서 디졸버와 버틀러를 search하고, 여기에서 이제 디졸버 세팅하고 디졸버의 효과, 버틀러와 펜듈럼 매지션을 융합선언으로 이제 보텍스 드래곤을 특수, 그리고 버틀러 효과 자신을 특수하고 디졸버를 파괴시킵니다. 네, 그대로 end를 했는데 여기 게임이 조금 이상하게 됐죠. 네, 레스큐 에이스의 턴. 먼저 main phase 얼러트로 발동, 거기에 대한 체인으로 보텍스, 몽키보드로 돌리고, 이어서 main phase에 에어호이스트로 소환하면서 에어호이스트 효과, deck에서 이머전시를 search, 이어서 이머전시로 발동, 거기에 대한 체인으로 오라라로 이머전시 효과를 무효시킵니다. 이어서 에어호이스트 두 채를 소재로 히타를 소환, 히타 효과로 상대 묘지에 있는 우라라를 특수, 그리고 우라라와 히타를 소재로 리트라이트를 특수, 리트라이트 효과로 보텍스를 제외. 네, 여기서 그대로 턴을 마칩니다. 패왕의 턴.
여기서 main phase 버틀러를 공격 표시로 돌린 뒤 battle phase 버틀러로 리트라이트를 공격하면서 자신이 자괴를 하고 life damage를 받은 뒤 버틀러 효과 1 그리고 라이트 브룸 효과 2로 라이트 브룸은 손표로 올라오고 버틀러는 펜듈럼 존에 세팅됩니다. 이어서 main phase 2에 라이트 브룸을 세트하고 펜듈럼 존으로 펜듈럼 매지션이 특수, 펜듈럼 매지션 효과로 라이트닝 브룸과 버틀러를 파괴시키고 deck에서 조커와 프리스트를 search합니다. 이어서 조커를 일반 소환하고 조커의 효과, deck에서 초천신룡을 search, 이어서 life 500을 지불하고 초천신룡의 효과, deck에서 아크 펜듈럼을 search, 아크 펜듈럼 세트하고 프리스트를 세트, 여기서 펜듈럼 매지션과 조커를 소재로 일렉트럼을 소환, 일렉트럼 효과, 그에 대한 체인으로 리틀라이트로 일렉트럼과 리트라이트를 제외, 일렉트럼 처리로 패왕문의 마술사를 엑스트라 앞면으로 둡니다. 이어서 3전의 호로 발동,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세트밖에 할 수 없는데 여기서는 해피의 기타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프리스트 효과로 묘지에 있는 초천신을 회수하고 자신을 파괴, 그리고 아크 펜듈럼 효과, deck에서 블리스를 특수, 그리고 블리스의 효과로 deck에서 프리스트를 묘지로 보냅니다. 그리고 초천신료 효과 life 500을 지불하고 deck에서 다크브룸을 search, 네, 그대로 end를 하면서 레스큐 에이스의 턴. End phase는 이제 리트라이트 효과로 제외된 일렉트론과 리트라이트로 특수하고 레스큐 에이스가 draw phase. 여기서 surrender로 이제 4강은 패왕 오다이즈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